반갑습니다. 페인크입니다. 이제 비 오기 전인데 비 오기 전에 중도를 깔아놨기 때문에 방수층이 형성이 돼 있죠. 저는 로프고요. 예, 실리콘 한 박스 더 구매를 했어요. 사실 요렇게. 네. 저 위로 올라가 타야겠는데, 위로. 일단은 로프 타는 모습은 아직 못 보여드립니다. 왜냐면은 제가 혼자라 갖고 지금 밑에서 찍어야 되는데 그게 안 나와, 각이 안 나와서 지금은 그렇고. 아이고, 첫 개시에요, 첫 개시. 그냥 하면 되긴 한데요. 영상을 여기서 찍잖아요. 그냥 사라지기만 하고 제 모습이 안 나와서 그래서 영상을 이제 안 찍으려고 했었어요, 사실. 한 장, 아, 이거 빠졌다. <laughs> 그러고 저희 단톡방에 계신 이제 페인트를 시공하신 분들이 주류를 많이 이루시죠. 대표님들이나 고객님들은 고객님 그들만의 사정이 있겠지만 안타까워 하세요, 사실. 이게 시공 비용이 뭐 욕심이 많이 나서 많이 이게 금액을 부풀려서 올리는 게 아니고요. 어느 정도 자재나 그에 대한 노력에 따른 인건비, 노무비, 그리고 마진 그런 거를 따져서 올리는데 생각보다 이제 저단가로 시공을 하신다 이거죠. 그러면은 그에 따라 품질도 따라가게 돼 있어요. 이거는 되게 합리적으로, 이 현장은 되게 합리적으로 받은 금액대입니다. 그래서 조금 남으니까 좀 더 할 수도 있는 거고 그런 겁니다. 아무튼 바로 이제 이런 말을 제가 많이 하는데 사실 듣고 싶어 하지 않으시거든요. 그래서 거의 다 제 컷 편집을 다 해요. 다 잘라버린다 이거죠. 말도 되게 많이 해요, 사실. 일하는 것보다 말을 더 많이 하는 것 같아. <laughs> 다음 현장입니다. 이렇게 몇 층이고 1, 2, 3, 4층이네요. 4층 외벽 그리고 옥상입니다. 여기 1, 2층에 창틀하고 창문 저쪽에 누수가 있으니 이쪽은 좀 더 꼼꼼히 잡아야 될 거고요. 요 처마 최근에 드러나 보이죠. 요런 것도 이제 예쁘게 이제 도장을 하고 저런 거 탈락돼 있는 부분도 좀 부착을 시켜서 재구시를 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무엇보다도 저렇게 파이프 들어갔던 자리, 빠진 자리 저런 거 다 막아야겠죠. 막는 거는 되게 잘하죠. 그리고 뭐 피스 자리나 일부 아니면 저 파이프가 들어가는 자리 특히 그런 것도 잘 봐야 되고, 저 전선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자리, 그리고 창틀, 코킹, 그리고 이게 파벽돌 형태이기 때문에 붙여서 하지만은 그래도 아마도 매지 부분은 거의 의미가 없죠. 그래도 한번 이제 들여다보기는 해야 될 겁니다. 저 위에까지 해서. 요거는 미장을 해야겠죠. 우리 소장님께서 많이 끌어놨어요. 요런 게 좀 불안하게 느껴지는 부분이 제가 느꼈을 때 불안하게 느껴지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런 거는 인젝션을 다 쏠 겁니다. 요런 거 크랙이 많이 가 있죠. 이런 거는 인젝션을 쏴야 됩니다. 요런 거는 미장하고 코킹을 하면 되겠어요. 좀 심한 데는 우레탄 폼을 쏘는 것도 좋고, 요거는 미장 한번 해주면 또 예쁘게 나오겠네요. 안 예쁘잖아요. 일단 미관도 중요하니까. 요런 거는 반드시 저는 좀 하자, 쏘자 주의이기 때문에. 아래쪽은 조금 상태가 양호한 것 같아요. 다만 위쪽에, 그게 아무래도 제가 느끼는 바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래쪽에는 좀 어떻게 보면은 층층이 쌓아 올리는데 쌓기가 편찮아요. 그리고 위쪽으로는 이렇게 벽 자체가 얇기 때문에 좀 더 그런 게 있지 않나, 쉽게 이렇게 되고, 아무래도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라인더를 지금 한 상태예요. 그라인더만 한 게 아니고요. 하도를 한 겁니다. 하도까지 해놓은 거예요. 그냥 일반 하도는 아니고요. 일반적인 하도는 아니고 제가 또 이제 즐겨 사용하는 제품이 있습니다. 예.
다시 잡아야겠죠. 요거는 지금 자를 거예요. 이제 원형 그라인더로 지금 자를 거고요. 그러고 저거 철수를 해야겠죠. 요렇게 돼 있게. 아유, 잘 갈아놨네요. <laughs> 잘 갈아 고생 많이 했네. 예, 제가 없는 동안 고생 많이 했게. 우리는 그래요. 눈에 안 보인다고 막 까고 그러지 않고 <laughs> 죽으라고 합니다. 그냥 뭔지 모르지만. <laughs> 아, 만족스럽습니다. 원래 눈에 멀어지면 아무것도 안 하거든요. 근데 더 한다니까. <laughs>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위에 다 위험하긴 한데 보자. 네, 이거만 올빵 다 깠네. <laughs> 아, 좋아하시겠네 고객분도. 자, 요래 됩니다. 요 의미 없는 파이프 예전에 뭐 물탱크에 연결하는 호스든가 그건데 여기 있으면 타닥 걸리잖아요. 이거를 제거해 드릴게요. 요거 어차피 이거 제가 할까?
믿고 맡겨요. 페인커.
네, 지금은 저번에 제가 블로그에도 글을 올리고 유튜브 영상에도 올린 현장인데요. 보통 제가 보증을 쓰면은 한 2년 정도를 서요. 그러면은 뭐 하루 이틀 아니면 뭐 좀 길면은 한 달 안에도 제가 AS를 해드립니다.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잠시 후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제한 속도를 준수하세요.
없고요. 너무 미안해 하실 필요도 없습니다. 그 서류상에 내용대로 실행을 하는 거고,
잠시 후 60km 구간 단속 시점입니다.
항상 저는 최선을 다하고 꼼꼼히 한다고 해도 어떤 이유나 원인 때문에 좀 안 되는 것들이 있으니까 그것도 저도 굉장히 궁금해요. 1년밖에 안 됐지만 어떤 연유에서 이게 부족해서 누수가 다시 생겼는지 좀 속상해 하실 거예요. 2년 이상은 가야 되는데 저도. 왜냐면은 인테리어 아무리 창고 그거를 창고라 해야 되나? 하여튼간 다용도실 이렇게 사용한다지만 인테리어가 들어가죠. 그렇기 때문에 아마 속상하실 거예요. 그래서 일단 뭐 내일 갈 수 있는, 이제 다른 스케줄 때문에 내일 가야 될 현장도 되도록이면은 연락이 오면은 그날 안으로, 아니면 늦어도 그 다음날 안으로 갈 수 있게끔 좀 노력을 해요, 저는. 그래서 지금 어쨌든 현장을 가고 있습니다. 가고 있고 원인을 또 파악을 해야, 머릿속에는 다 있어요. 제가 했던 현장이기 때문에. 또 원체 <laughs> 시행착오를 많이 겪었던 현장이기 때문에 다 머릿속에는 있는데 어떤 부분이 어떻게 약하든가 제일 취약한 부분이 있어요. 그 부분은 아예 그냥 빈 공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손톱만한 구멍인데요. 그래서 이제
500m 앞 좌회전입니다.
이만한 손톱만한 구멍이 있는데요. 그 구멍
잠시 후 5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내비 없으면 다니지 못했어요. 그 구멍 밑으로 석회암 동굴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500m 앞 50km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다
300m 앞 좌회전입니다.
채울 수 없기 때문에 아마 또 그런 것도 없지 않아 있을 겁니다. 구조상, 설계상, 구조상 좀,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잠시 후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제한 속도를 준수하세요.
설계나 구조상의 문제죠. 그거는 이제 유기물의 페인트나 방수로 오래 가지가 않네요. 근데 아마도 그게 또 제가 열심히 한다고는 했으나 부족한 면이 있었을 거예요, 반드시. 그렇기 때문에 한 번 더 확인을 하고 원인을 알아서 오늘 내일 모레 이제 또 비가 잡혀 있으니까요. 테스트를 해봐야겠죠. 그 포인트가 맞는지. 근데 머릿속에는 다 있어요. 어디 어디 잘못됐다는 거. 그걸 다 갖고는 있는데 또 그동안 또 현장이 어떻게 변화됐을지 모르기 때문에, 가갖고 AS를 해드리면 됩니다. 예. 혹시 요 주택 낯이 있지 않습니까? 예, 낯이 있죠. 예. 아, 예쁘긴 예뻐, 되게. 예. 인테리어는 잘 됐는데 자꾸 누수가 생겨서, 요렇게 현무암으로 됐었던 계단이죠. 예. 이거를 우레탄 방수로 예전에 했었어요. 여기도 넣기는 다 넣었는데, 이거는 진짜 이상이 없는 것 같고, 봅시다. 어디서 샜을까? 이 부분요, 저번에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 부분, 취약한 부분. 그냥 도장을 다 할 거예요 그랬어요. 아래쪽으로 끊어서. 그런데 이렇게 고실을 끄면은 예쁠 것 같은데 좀 지저분해 보일까봐 일부러 제가 건드리지 않았었어요. 그래서 요렇게 매지 사이로, 예, 탁 흘러서 여기는 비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매지가 요렇게 오면은 그 위에 요렇게 판으로 덮었는데 요 사이로 들어갔던 거죠. 그래서 아마도 여기가 제일 취약하고요. 보자. 아, 여기도 살짝 지금 실리콘이 살짝 벌어졌네요. 한다고 했는데 느낌이 옵니다. 여기 하고 여기 좀 예쁘게 하려다 보니까 요거를 일부러 긁었어요. 좀 끊어서 예쁘게 하려. 근데 그렇게 어떻게 보면 좀 지저분하게 보이고요, 더. 여기는 제가 일전에도 고객님께 말씀을 드렸다시피 여기도 빈 거예요. 여기 공간이 비었죠. 요 안으로 들어가서 요 밑으로 침투를 없어요. 뭐가 채워넣지 않았기 때문에 나름대로 여기 우레탄 폼을 쏴긴 쌌는데 이거 다 뜯어내지 않는, 그때 일부러 뜯어냈구나. 뜯어내면서 채우긴 채웠구나. 요거도 마찬가지예요. 요렇게 줄눈이 있는 거 위에 이 판이 있댔죠. 그래서 여기만 한 거예요. 그러면 요 줄눈 사이로 물이 스며들었던 거죠, 그동안. 그래서 요만큼만 했었는데 요런, 여기 떠있네. 요런데도 아무래도 약하네요. 여기도 그렇고. 그래서 이거를 다른 판은 이게 아무래도 채워져 있어요. 요 판 자체는 현무암으로 돼 있었는데 규사를 넣어서 이렇게 다 채우긴 채웠어요. 채우긴 채웠고, 여기는 또 낙엽이 또 이렇게 안에 들어가 있네요. 아무래도 여기 약하다. 약하고 보입시다. 여기 뭐 떨어졌네. 아, 여기 떨어졌다. 왜 이거 떨어졌지? 여기 터졌네요, 실리콘이. 이 부분 터져 있어요. 맞죠? 이 부분만. 이 판때기 자체는 괜찮아요. 판 자체 우레탄 도장한 거는 괜찮은데 여기 실리콘 이 부분이 터져 있고 일단 제일 의심 가고, 그리고 여기 있는 부분 좀 예쁘게 하려다 보니까 예쁜 거하고는 상관이 없죠. 아무래도 그냥 실리콘 돌리는 게 낫습니다. 이거를 요까지 그냥 도장을 해야겠어요. 내가 볼 때. 제가 볼 때 그게 옳다. 지금 요거 때문에 지금 좀 불안한 것도 있고, 그런데 저렇다. 그러고 요런 거 한 번 더 양서 AS 하는 거 한 번 더 넣어 줘야겠어요. 그만큼 해서 지저분하네 아무래도. 그래가지고 그리고 전에 요 부분이 문제였죠. 요 아래 부분은 구멍이 요만큼 나 있는데요. 안에 폼을 많이 쏴줬어요. 정말 많이. 그런데도 계속 들어가요. 요 부분부터 해갖고 구멍은 요만한데, 예, 석고람이 있는 부분입니다. 요 부분이 힌지 부분. 누가 하여튼 전에 이거 인테리어 하시는 분이 잘못 뚫었을 것 같아요. 예, 잘못 뚫은 것 같고.
그때 판단이 좀 잘못된 것 같아요. 고시라고 kick plate, 그러니까 걸레받이 있는 쪽도 다 코킹을 했다면 예쁘게 꺼갖고 라인을 형성하는 게 아니고, 그렇게 라인도 예쁘지도 않아요. 차라리 이 부분이 블랙이고 이 부분이 그레이면은 좀 그래도 이 부분은 잘 안 비치거든요, 반대편은. 근데 이 부분을 이렇게 보더라고요. 그래서 블랙이 그때 당시 지금 오염이 많이 돼갖고 의미 없겠지만 차라리 그러면은 그레이를 하는 게 맞고 회색으로 하는 게 맞아서 이 부분도 코킹을 해서 회색으로 처리하는 게 더 유리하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코킹 진행합니다. 보자. 워낙 집이 예쁜 집이라 갖고 오염되면 안 돼서 또 너무 소심했는갑다. <laughs> 기능성이 있고 외관이 있잖아요. 그런데 인테리어 하시는 분은 되게 예쁘게 했는데 제가 있는 걸 하면서 오염시키기가 그렇잖아요. 러프하니까. 그리고 <coughs> 기능적으로 봤을 때는 오염이 사실 돼요. 그래서 이제 오염 안 시키려고 예쁜 집이다 보니까 좀 소심했었는가 봐요, 그때. 그런 것 같아요. 좀 소심해져 갖고. 나무 쪽이 아무래도 목재 쪽이 수축과 팽창이 제일 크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또 더 제가 볼 때는 그런 것 같아요. 안 예쁜데 예쁘진 않네요. 아, 그래도 예? 여기에 처음에 여기 실패를 했어요. 탄성 퍼티인가 그리고 고무 퍼티 있거든요. 어떤 회사에. 그래 했는데 뭐 밀가루 그 떡진 것처럼 있잖아요. 물 많이 들어간 밀가루처럼 녹았더라고요. 그래가 잘못했구나. 이게 시행착오죠. 그래 했었는데 그래 많이 배운 거예요. 우레탄으로 했는데 우레탄으로 하니까 짱짱해요. 딱 지금 1년 와봤는데 아직까지 짱짱하고 변성이라도 도장이 없어도 짱짱하네요. 짱짱하고 마음에 듭니다. <laughs> 제가 했지만 마음에 듭니다. 그런데 요 부분 돌과 나무 사이에 그런 신율이나 수축 팽창에 의해서 오래 못 버틴다는 거. 그거를 지금 실리콘으로 용접을 하는 거잖아요. 뭐 용접보다는 떼오고 있잖아요. 콩블레 얘네들은 아직도 여기 살아있네요. <laughs> 그래서 봤을 때 이런 이종 물질 간의 접착에 있어서는 그러니까 흔히 말해 이종, 이게 어쨌든 세라믹일 거고, 세라믹이나 돌이죠, 돌. 뭐 대리석이 될 수도 있고, 뭐 타일이 될 수도 있고, 돌이고 나무 이 사이에 이제 벌어진 거잖아요. 아마 맞을 겁니다. 네. 그러면은 왜냐면 요거는 제가 시행착오를 많이 겪기 때문에 뭐 달달달 외우죠. 그렇게 나쁜 머리는 아닙니다. 아이고, 깜짝이야. 그래 했을 때, 그러니까 두 가지의 다른 물질을 접합한 부위가 있었을 때, 그렇죠. 우리 저 금속, 그러니까 중방식도 마찬가지예요. 그럴 때 취약하네요. 라고 수축 팽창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아무래도 저렇게 끊어지거나 크랙이 간다. 예.